어서들 오세요. 와, 와, 유튜브 이 년 오 개월 만에 만 명 찍었다, 씨. 와, 나 이 년 오 개월 걸렸다. 와, 이 머리가 뜨끈뜨끈하네. 이거 좋은 일인데. 지금 이월 십오일이죠. 이거는 뭐 예전부터 보던 사람들은 알고 있겠지만 일월 일일날 이천구백사십이었어요. <laughs> 지금 이월 십오일이잖아요? 저 지금 그러니까 거의 그 사십 며칠이란 시간 동안 방송 막 일곱, 여덟 시간 땡기고, 와, 지금 어깨 막 몸 그동안 막 그게 막 다 쌓이네. 뭐 어떻게 됐네요. 이렇게 뭐 만 명 됐는데, 뭐 만 명 되면 유튜브 끝나? 이제 바로 가면 잠깐만. 이거 여러분들 그 다음 아직 안 나왔죠? 유출이 된 거 없죠? 그러니까 이 해커 유즈가 없어지고 다음 뭐 해커 유즈 필드에서 뽑는 그거 아직 나온 거 유출된 거 없죠? 사실은 이제 계속 마음 한켠으로는 해커 유즈가 급한데 어안이 벙벙하다. 그러면은 예상으로는 이제 다음 업데이트 때는 무조건 저 해커 유즈 알이 없어지겠지? 근데 내가 솔직히 말해서 지금 만 명 해서 이거 하고 싶거든? 그러니까 하고 싶은데 솔직히 얘기하면은 만 명 찍고 기분이 좋은데 얘를 만로벅스 해가지고 안 나오면은 <laughs> 기분 잡질 것 같거든?
안녕하세요.
<laughs> 그래서 못하겠어요. 지금 기분 좋잖아. 내가 뭐 지금 뭐 만 로벅스 쓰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만 로벅스 쓰고 이거 삼만 로벅스째인데 이거 만, 만 하면은 기분 나쁘다고. 안 나와. 근데 문제는 뭔지 아냐? 나와도 기분 나빠. 삼만 로벅스에 하나 뜨는 거니까. 물량 먹고 했어. 여기서 지금 질르라고 하는 애들 악마들 아니냐? 나 나락 보내려고? 아니 솔직히, 솔직히 그래. 십만 원 개오바잖아. 오만 원은 할 수 있어요. 오만 원만 더 하자. 이거는 영상으로도 안 쓸 거야. 옛날 개버릇 나오면 안 되는데요. <laughs> 저 옛날에 이거 개버릇 한 번 있었거든요. 제가 하다 하다가 그 모벨 스킨에 아, 나올 것 같아. 야, 빅게임즈도 이런 나를 응원해주지 않을까? 아, 할게 할게 할게. 야, 육만 오천 원 해도 한 번밖에 못 돌린다? 저 이거 이십만 원 한 거 아니에요. 지금 삼십만 원 됐어요. 이제 삼십만 원 까는 거야. 누적 삼십만. 됐어. 이제 결제는 다 끝났고. 야, 어디서 잘 뜨냐? 이거 나 진짜 가고 진짜. 야, 나 만둥탁인데 좀 해줘 좀. 빅게임즈. 일단 머스크 형하고 같이 이제 화성 갈 거기 때문에 도지 두 마리 끼우고요. <laughs> 또 약간 가고이라고 어울리는 데가 어... 케이브에서 깔까? 야, 여기 어때요? 좀 신성한 이 황금산자의 기운을 받아서 이거 어떨까? 괜찮지? 뭔가 좀 있어 보이지 않냐? 야, 여기서 할게요. 몰라 몰라. 아, 여기서 할 거야. 시끄러워. 어디서 까나 무슨 의미가 있어. 일단은 하나씩 깔게요. 그냥 뭐 세 개 까나 하나 까나 똑같아. 무덤섬이 어딘데? 무덤섬이 어디야? 없잖아. 지옥섬 전? 아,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여기서 깔게요. 만명 <laughs> 기준으로 만 로벅스는 못 쓰는데 일단은 세 개 까고 마지막에 시원하게 그 이천사백 깔게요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보면서 까자. 나 이제 화도 안 나. 화 날 것도 없고. 와. <laughs> 야, 지금은 좀 화났어요. 솔직히 지금은 좀 화났거든요. 와, 떴어! 뜬 거 아니야? 야, 떴어 나! 와, 떴어 떴어! 야, 만두탁! 시휴즈 가고이! <laughs> 만두탁 드디어 드디어 뛰었다. 와, 야, 이거 진짜 마지막이었잖아. 야, 처음에 있잖아요. 범고래 <laughs> 범고래 세 개 연속 떴잖아. 와, 진짜 근데 욕 나왔는데 사실 속으로. 와, 이거를 어, 결국 해냈네요. 와, 이거 아, 나 있다 나 있다. 와, 이걸 결국 해내네. 야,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이 도지, 도지의 기운이 강했던 것 같아. 아, 근데 너무 애태웠다. 자, 이렇게 제가 얼마 썼는지는 얘기는 안 하겠지만 뭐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방송 보실 분들은. 제가 이제 <laughs> 결국에는 이 휴즈 가고이를 뽑았습니다. 아, 저번에 이제 이만 로벅스 했을 때는 정말 안 나와서 진짜 힘들었어요. 와이번 휴즈 할 때도 좀 말아먹었었기 때문에. 아, 근데 어쨌든 지금 너무 속이 시원해. 아, 빅게임즈 적당히 하세요. 다음에는 좀 빨리 주세요. 아시겠죠? 한번 끼워보자 이거. 아, 나 입이 바싹바싹 마르거든. 일단 도지 잘 가세요. 와, <laughs> 보이시나요 지금? <laughs> 이거 하나만 껴볼게요. 아, 맞아. 몇 마리 있냐 전세계에. 이거 안 뜨나요? 하나만 껴볼게요. 하나만.
어. 제 감티랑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지금 여기 무덤 이 자리가 좋은 것 같아요. 아까 안빌드가 얘기해줬는데 어, 이 자리 <laughs> 아, 너무 기분 좋고. 자, 이제 휴즈가 여섯 마리가 됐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열다섯 마리 만드는 그날까지 계속 도전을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름 바꾸겠습니다. 구독자 만 명 된 날 샀으니까 각인시켜야지. 이름 만둥탁. 너는 이제부터 이름 만둥탁이다. 알았냐? 욕? 욕한다고? 에이, 무슨 꺼져가 욕이야. 여러분들 꺼져가 욕이면요 그냥 가서 이비에스 보세요. 에이, 꺼져가지고 그러면 안 되지. 애들은 나한테 더한 욕도 하는데. 야! 비매너 애들은 나한테 더한 욕도 해. 엊그저께 우리 엄마 안 물어봤다니까 댓글에. 아, 나한테 그런 잣대를 들이지 마세요. 저는 아시죠? 저는 하면은 똑같이 해줘요. 뭐 다른 착하신 분들처럼 아, 왜 그러세요? 욕하면 나쁜 거예요. 응, 개뿔 하면 똑같이 할 거야. <laughs> 어림없지. 어디 어디 비매너 행동을 하고 있어.